때는 천구백구십이 년 고려를 세운 태조 왕건이 왕릉을 수리하는 공사 중이었습니다. 그때 포크레인 삽에 아주 크고 딱딱한 무엇인가가 걸렸습니다. 바로 청동으로 만든 왕건 동상이었습니다. 높이가 무려 백사십 센티미터나 되는 동상이었지요. 동상의 얼굴 부분을 들여다볼까요? 넉넉한 턱, 가로로 긴 눈이 보이나요? 우리가 알고 있는 불상의 모습과 매우 비슷합니다. 이 동상은 왜 만들어지게 되었을까요? 그 해답은 건국 당시 고려에 있습니다. 후삼국 통일 후에도 지방 호족들의 세력은 여전히 컸습니다. 태조 왕건은 그들이 언제 반란을 일으킬지 몰라 불안했지요. 아하! 태조 왕건은 호족들을 적이 아닌 가족처럼 함께 살아갈 수 있는 방법을 생각해냅니다. 이 지도는 왕건의 부인들이 살던 고향을 나타낸 지도입니다. 정말 가족이 된 것이지요. 이렇게 왕건은 고려의 평화를 위해 스물아홉 번의 결혼을 했습니다. 고려 왕비의 평균 인원수가 삼 점 이 명이었다고 하니 왕건이 다른 고려의 왕들에 비해 얼마나 많은 혼인을 한 것인지 알 수 있습니다. 고려라는 나라를 잘 이끌어가기 위해 정략결혼이라는 방법을 선택하게 된 것이죠. 왕건의 노랫소리가 들리지 않나요? 고려를 세운 사람 나야 나, 나, 나야 나. 하지만 왕건이 세상을 떠난 후 일이 벌어집니다. 왕건의 아들은 스물다섯 명이었고 이들 간의 권력 다툼이 일어나게 된 것입니다. 광종이 왕위에 오를 때까지 왕자들 간 권력 다툼이 아주 치열하게 벌어졌습니다. 왕은 육 년 사이에 두 번이나 바뀌고 민심은 땅에 떨어졌지요. 고려의 네 번째 왕 광종은 백성들의 마음을 모아 왕권을 세울 수 있는 방법을 고민합니다. 바로 세상을 떠난 광종의 아버지 왕건을 다시 고려에 데려오는 것이었죠. 광종은 신하에게 왕건 동상을 만들도록 하였습니다. 그리고 이 동상을 개성 봉은사에 모셨습니다. 고려 오백 년 동안 고려인들은 나라에 중요한 행사가 있거나 천재지변이 있을 때 봉은사를 찾아 왕건 동상 앞에서 제사를 올렸습니다. 왕건 동상의 원래 모습은 겉에 금칠이 되어 있었고 비단옷을 입은 상태였다고 합니다. 하지만 조선시대의 유교의 영향으로 동상에 제사를 올리는 것이 금지되면서 동상은 땅속에 묻히게 되었습니다. 땅속에서 썩게 되면서 동상의 금칠도 벗겨지고 비단옷도 사라지게 된 것이지요.
그렇다면 발견된 왕건 동상을 직접 볼 수 있을까요? 아쉽게도 볼 수 없습니다. 북한에 있기 때문이죠. 이 동상은 평양의 조선중앙역사박물관에 전시되어 있다고 합니다. 우리도 언젠가 온화한 태조 왕건의 미소를 직접 마주할 기회가 올까요?